안녕하세요. 너틀 고추입니다. 아, 날이 요즘 더워가지고, 예. 아이고, 이 뭐, 오늘,
미국에 대경설비 몰라집이래요.
아, 여기 오늘 두통이어 놨고,
미국에 대경설비 몰라집이라. 미국에 대경설비 몰라집이라고 대경설비.
고추 또 많이 따가지고요.
예예. 콩국수 네 개 해주이소.
아, 많이 따가 또 꼭다리 따가 저기 나와야 이었깁니다. 아, 오늘은 꼭다리만 다 따고 쉬어야 되겠습니다. 너무 날이 덥다. 아, 다 덥다, 더워. 아, 여기는 이제 두물 따고 쇠물채 이제 딸 때 됐습니다. 여기도 쇠물 딸 때 됐어. 아, 또 어디 정대 깨요 좀. 깨가 다 쓰러져 비갖고. 아유, 깨 뭐 한 대나 놀란가. 여기 또, 아이고, 여기 어디 또 좀 햇볕에 내놨습니다. 이렇게. 어.